안녕하세요. 사이판에서 사업하고 있는 아이엠엠 김채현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스포츠 강사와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다 사이판으로 시집을 왔습니다. 지금은 남편과 함께 프리다이빙과 웰니스 여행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어요. 저는 늘 재밌고 자유로운 삶을 원했고 대학교 졸업 후부터 제가 좋아하는 일로 제 길을 만들어 왔습니다. 특히 이십 대엔 에스엔에스라는 도구 하나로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누렸고 그 덕분에 해외에서도 제 라이프를 이어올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어느 순간 휴식이 없는 삶을 살면서 계속 이렇게만 살아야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해외에 살다 보니 가장 중요한 건 돈이나 권위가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삶이라는 걸 깨달았고 시간을 자유롭게 쓰면서 더 큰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비즈니스를 찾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만난 도구가 바로 피엠입니다. 사이판이라는 작은 섬에서도 전 세계와 연결되며 제가 꿈꾸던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정말 큰 기회를 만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해요. 저희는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 아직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의 일 년, 오 년, 십 년이 너무나 기대됩니다. 그럼 저희는 세계 어딘가에서 꼭 만나요.